여러분 안녕하세요. 쿡앤꾹의 미역 초무침입니다. 재료는 아래 보시는 바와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로 건미역 이십 그램을 물에 십 분 정도 불려줍니다. 물에 불리면 이백 그램으로 늘어납니다. 물에 불린 미역을 흐르는 물에 헹궈줍니다. 물에 헹군 미역을 칼을 이용하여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물을 끓여 준비합니다. 물이 살짝 끓기 시작하면 소금 한 숟갈을 넣어주시고 물이 팔팔 끓을 때에 미역을 넣어 십 초간 데쳐줍니다. 끓는 물에 너무 오래 데치면 미역의 식감이 사라지니 주의하세요. 십 초간 데친 미역을 찬물을 이용하여 헹궈줍니다. 찬물로 충분히 헹궈준 후에 물기를 꽉 짜줍니다. 이제 채소 손질 시작하겠습니다. 양파는 먹기 좋은 사이즈로 얇게 해서 채 썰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오이 손질입니다. 오이는 반으로 한번 자른 후에 다시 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. 준비된 볼에 고추장 두 숟갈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 한 숟갈 넣어줍니다. 양조간장 한 숟갈 넣어줍니다. 식초 한 숟갈 넣어줍니다. 매실액 한 숟갈 넣어줍니다. 설탕도 한 숟갈 넣어줍니다. 다진 마늘 한 숟갈 넣어줍니다. 통깨 한 숟갈 넣어줍니다. 참기름 한 숟갈 넣어줍니다. 양파 사분의 일 개 넣어줍니다. 오이 사분의 일 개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양념이 골고루 섞이도록 잘 섞어줍니다. 채소와 양념이 골고루 섞였으면 미역을 넣고 다시 한번 잘 섞어줍니다.
그릇을 준비해 주시고 먹기 좋게 플레이팅 해줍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통깨를 살짝 뿌려서 마무리해줍니다. 오늘도 쿡앤꾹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.